네, 오늘 롯데가 마지막까지 오 대 일에서 오 대 삼까지 쫓아가는 구 회 말 어, 힘을 보여줬습니다만 결국에는 어, 끝나면서 오 대 삼 두 점 차 패배를 했습니다. 한현희 선수가 오늘 오 실점 하면서 십일 패째를 떠안게 됐네요.
뭐 구위는 참 내가 볼 때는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현희 선수가 좋은 구위를 갖고 있는데 조금 더 세심하게 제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실점이 많은 거 아닌가. 그리고 투구수가 그러면서 많아지면서 긴 이닝도 던지지 못하고 이런 게 참 아쉬워요. 굉장히 좋은 공 갖고 있는데 지금 승보다는 패가 훨씬 많잖아요. 배로 많습니다. 이게 조금만 제구만 제대로 된다고 그러면 이게 반대로 되는 현상이 나타날 거라고 비-, 믿어지는데 좀 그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.
네.
선발 투수가 무너지고 점수를 많이 줬기 때문에 이길 수 없는 그런 분위기로 계속해서 끌려가면서 지금 오늘 경기를 시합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실책이 여러 개가 나왔고 꼭 실책이 나왔을 때 이제 실점으로 계속 연결이 됐다는 점도 역시나 롯데가 질 때의 어떤 레퍼토리가 오늘 그대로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 뭐 기록되지 않은 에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이제 그런 에러들이 나오면서 결국 마운드에 있는 한현희를 더 힘들게 했고, 또 한현희가 잘 막았으면 되는데 이게 실점까지 연결이 되면서 팀 분위기까지 떨어지는 이런 또 흐름으로, 롯데가 그런 흐름을 타게 되면 이기는 경기를 하지 못해요. 뭐 오늘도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
육 회 말에 일 사 만루에서 무득점, 칠 회 말에 무사 만루에서 일 득점.
네.
아, 여기서 롯데가 너무 찬스를 살리지 못했어요.
그렇죠. 에, 찬스를 살리지 못한 부분, 이런 부분도 있고, 선수들이 글쎄요, 뭐 엘지 같은 경우는 순위가 확실하게 정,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, 어, 경기에 전력을 다 안 하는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만, 롯데가 엘지가 그렇다고 그래서 시합을 하면서 따라가면 안 되거든요. 롯데는 지금 갈 길이 바빠요. 거의 뭐 지금 길이 외길밖에 안 남았습니다. 굉장히 희박한데, 오늘 보면 두 팀 모두 뭐 집중력 있는 그런 경기를 했다고 보기엔 좀 어렵고, 좀 롯데 경기가 좀 실망스러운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우강훈 선수가 팔 회, 구 회, 어, 팔 회에 이제 데뷔 첫 등판을 했는데 삼자 범퇴. 어, 구 회에는 탈삼진 두 개 솎아내면서 여섯 타자를 연속 범타 처리했습니다.
어, <laughs>
아, 이 우강훈 선수의 등장은 쇼킹이었습니다. 정말 충격적인 등장이었어요.
쇼킹이에요. 아, 충격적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투수가 롯데에 있었나? 어디서, 어디서 나타났지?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프로필을 찾아봤는데 프로필에도 이름이 없어요. 그래서 뭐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만 군대를 갔다 온 것 같아요. 느낌에는 그냥 일반 병으로 갔다 오든지 아니면 부상이 있어서 엔트리에 빠져 있다가 등록이 되지 않았다, 나중에 등록이 됐든지 이렇게 한 선수 같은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 좋은 공을 가지고 있고, 내년에 정말 기대가 되는 이런 투수를 발굴을 했습니다.
음, 그렇습니다.
예.
오늘 우강훈 선수를 처음 본 게 굉장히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은데, 에, 이 오래된 기억 속에서 우강훈 선수가 잘 성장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 경기 저희 여기까지 하고 내일 쉬고 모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